야, aboard가 뭐야? aboard. 맨 끝에 aboard 두 번째 줄. aboard가 뭐니?
그,
탑승시키는 거야. 탑승. 썼어? 자, 쓴 거 한번 읽어봅시다. 자, 우리 하연, 아, 저 우리 규린부터 읽어보세요. 시작.
네,
읽어봐, 쓴 거.
어, 무슨,
뭐 계속 쓰세요. 계속 써보세요. 어?
그 괄호를 해석을 안 해도 돼요?
해석해라고.
아,
<laughs> 해석하라고 얘기했잖아. 음, 리버. 야, 어제 밤에 진짜 너무 덥지 않았냐? 니네 어떻게 잤어?
못 잤어요.
에어컨.
에어컨 켜고? 와, 개부자네.
네.
너는? 어떻게 잤어?
새벽 두 시까지 못 잤어요.
어, 맥주 먹다가 잤어?
네? 못 잤다니까.
그, 아, 맥주를 많이 마시고.
아니.
진우는?
응?
잠 잤어? 잘 잤어? 못 잤지? 너무 덥지? 그걸 너무 더워. 홍정우는 씨, 넌 언제쯤 저기 밑둥이 언제 벗을 거야? <laughs> 아, 그거 왜 자꾸 그 더워 죽겠는데.
안 받는다고 약속했잖아요.
아, 그렇구나. 어, 저거 딱 벗었는데 여기 문신 막 쫙 있는 거 아니야?
우와.
그래서 저거 입고 있는 걸 수도 있어. 딱 벗었는데 용이 막 여기서부터 막
진짜
Trying to가 뭐라고요?
노력하는.
오케이.
알지? 내가 요즘 많이 하고 있는 거 이거.
아니 진짜.
이렇게 하고 있으면 간척 같지?
아니요.
이거 진, 진짜 문신 같지 않냐 얘들아?
아니요.
전혀 아니니?
네.
이 꼬랑지가 살짝 보여 이거. 진짜 멋있지?
그, 그 뭐예요?
일로 와. 아, 뭐라고?
그 뭐예요?
이 문신 같은 느낌? 여기 지나가다가 나쁜 형이 건들면 이렇게 옆을 딱 보여줘. 이렇게 딱, 어? 안 보이나? 이렇게 딱 보여.
힘이 세야지 그게.
아니 그래도 이거 딱 보면 좀 볼 거 아니야. 이게다가 형이 와서 여기 이렇게 딱 들면 이제 좆된다. <laughs> 일로 와봐, 내가 해줄게. 아, 금방 지워줘. 이렇게 하면 지워줘. 아, 여기다 하면 안 돼.
아, 그거 안 돼요. 정우 형 팔 걷어서요.
응.
장미 한번 그려줘.
쌤 목에다가 그려봐요.
여기다 이렇게.
네.
센츠가 뭐야?
네.
센치? 아니 니네 센치를 모르나? 센치 그 few cents 몇십 원.
어?
자, 해석해봅니다. 자, 한 사람 얘기해봐. 시작. 몇 달러를, 아, 몇 센치를 아끼려고 노력하는 버스 승객은 그녀의 어린 딸을
아끼기 버스 승객은 서둘러 그녀의 어린 딸을 탑승시켰어.
어, 서둘러서 탑승시켰대. 뭐 없이?
어린이
어린이 요금을 내지 않, 않, 않고.
아, 이게 아닌지구나.
오케이. 어린이 요금을 안 내려고 서둘러서 탑승시켰어. 그래서 그랬더니 How old are you, little girl? 하고 물어봤어. 드라이버가. 그랬더니 어, 한 네 살 반 정도 됐어요. 그러니까 다섯 살쯤 됐나 봐. 그지? 그랬더니 she answered, When will you be five? 너 다섯 살 언제 돼? 그랬더니 그가 어, 나 이 버스에서 내리면 다섯 살이 됩니다. <laughs>
네?
뭔 뜻인지 모르겠어?
아,
원래 버스에서 내리자마자 다섯 살이 된다 이거야.
버스에서는 네 살인데.
그렇지. Four and a half 했잖아. 네 살 반이고 버스에서 내리면. 이 성격 어때? 졸라 웃기지 않아? 안 웃기냐 니네? 혹시 틀린 사람? 좀 재미, 몇 번 썼냐 너?
저요?
어.
아버지.
미친놈아. <laughs> 어디서 야, 교훈을 어디서 얻는 거냐?
교훈입니다.
어, 답답해 죽겠네. 몇 번 썼어? 시사?
와, 대박!
어디서 시사를 얘 시사적인이라는 말이 무슨 말인지 알아?
몰라요.
사회적 현상을 배운다는 얘기야. 그래서 뭐 예를 들어서 제가 맨날 여자를 쫓아다녀. 그치? 그래서 이제 스토커 <laughs> 그런 거 하면 되게 시사적이지? 스토킹하면 안 된다 이러잖아. 남자들 잘 들어. 옛날엔 속담에 열 번 찍고 안 넘어가는 여자 없다 막 이런 얘기 있거든? 원래는 열 번 찍고 안 넘어가는 나, 나무 없다 이거거든? 근데 요즘에 열 번 찍으면 큰일 나. 알았지? 가서 또 가서 고백하고 또 가서 고백하고 바로 스토킹이야, 알지? 그래서 두 번 정도 고백해서 안 되면 나한테 와. 소주 한 잔 먹자. 알았지? 야, 람보르기니 사도 안 돼, 임마. 너 아까 봤잖아. 안 돼, 안 탄대.
쌤도.
넌 뭐? 난 되거든?
그럼, 그럼 한번 물어보자. 이거 재미로 한번 물어볼게. 이 남자 여자 완전 달라. 재미로 한번 물어볼게. 나중에 결혼을 해야 돼. 서른 살이야. 근데 요즘 잘생긴 애 누가 있냐? 진짜 잘생겼어, 남자애가. 근데 완전 백수야. 돈도 없어. 근데 좀 못생겼어. 뚱뚱하고. 근데 돈이 한 백억 있어. 자, 누구랑 결혼할래?
잘생긴.
백수 잘생기래.
아, 아니, 잠시만. 아니, 근데 인성이
어, 백수. 아, 인성은 똑같아, 인성이.
너무 그럼
백수에 돈이 하나도 없어.
잘생겨야지 돈 벌.
자, 너는?
잘생긴 사람. 아니, 잘생긴 네.
잘생긴데 백수. 예, 돈이 하나도 없고.
네.
너는?
백수.
어, 얘네 이상한 애들이네.
네, 잘생겨 잘생겨야지 돈 벌 수 있어요.
아니, 그 얼굴로 인스타 한 번만 그냥 얼굴 찍어서 올리면, 얼굴 찍어서 올리기만 하면 돈이 퍽.
아니, 잘생겨서 돈 번단 말은 말도 안 되지.
잘생기면 잘생기면은 돈 많이 벌 수 있어요.
정우성이, 정우성인가?
그럼 너 이제 돈 한 푼도 못 버네.
잘생긴 최고.
쌤도 빈털
<laughs> 아,
어이없네. 나 잘생겼다 난리거든. 지나가면 사람들이 뭐 잘생겼어요 막 이렇게 하고. 야,
드립이에요, 드립.
자꾸 돌, 돌고래 씨.
음, 이거는
그 Dinosaurs라는 노래 알아?
네. 네. 아, 악동 뮤지션은?
Dinosaur. 어, Dinosaur 그거 알죠?
네.
거기서 돌고래 소리 나오잖아.
아, 오, 그, 그네.
다 알잖아, 그지? 너 잘할 수 있어. 해봐 한번. 한다.
와, 나, 나, 나.
자, 그 다음에 오 번 보세요. 오 번. Thank you for your kindness last summer. 작년 여름에 너의 kindness가 뭐야? 친절함에 감사한데.
오!
그치? 자, 너 해석. 코리아. 한국은?
한국은 아, 놀라운 나라이다.
그렇지. 자, 그 다음에 진우. I had.
I had a great time. 나는 좋은 시간을 보냈다.
오케이, 정우.
You and Mina.
그냥 읽- 해석하세요. 너랑 음.
너랑 미나는 가이드했다.
어.
나를. 어,
경복궁 근처.
아, 경복궁.
자, 승진.
우리는 그 한복을 입고 있는 여자를
너무 잘했어. wearing 썼어. ing 뭐뭐 하고 있는. 지한스.
그것은 아름다운 드레스였다.
어, 였다. 그치? 자, 그 다음.
우리는 식당에서 불고기를 먹었다.
불고기도 먹었네. 그 다음.
그것은 맛있지 않았네.
맞아. 그 다음. 근데 이거 왜 틀리는 거야?
일본 쓰신 거예요?
안 부르셨어요. Kindness가 뭔지 몰라갖고.
우리는 또한
아니, 근데 이거 답 몇 번이야? 근데 안 봐도 되지 않냐, 이거?
사, 사 번이요.
안 먹어도 되죠?
그쵸, 안 봐도 되죠.
하, 이거 안 봐도 되는데. 아, 맞아.
그쵸?
안 봐도 맞아.
오케이, 오케이.
맞네.
자, 지금 맞은 사람 손 들으세요.
나요.
영. 그럼 저거 없애도 되는 거 아니에요?
그러니까 손 들으세요. 안 맞은 사람.
네?
맞은 사람 누구 이름 대.
김지연.
정혜원.
잠깐만. 지 누구? 지한이?
네.
혜원이?
네.
네.
또
이유리.
정우요.
정우? 또 이름 얘기라고.
박김.
또 없어?
저 했어요.
됐지? 어?
저 했어요.
어?
저 했어요.
그, 너 안 했는데?
귤.
큐리.
유림? 오케이.
부, 후,
오.
그래도 여전히 해오세요. 알았지?
아니,
자, 오늘 너무 수고했고 이번 주 수요일에 봅시다.
네.
단어 통과한 사람 들어보세요. 일찍 와! 일찍 와라. 아, 아니지. 지금 이거 첫 교시지?
아니요.
아닌데요? 저희도 끝인데요?
너는 여섯 시였잖아.
네.
일찍, 너 몇 시였어 오늘?
맞아.
다섯 시.
안 돼. 네 시 반까지 와. 너는?
아니, 저 통화에서는 공장에서
아, 너는?
네 시 십오
일찍 와.
네.
분쯤에
죽여버릴 거야. 안녕.
아니, 다섯 시쯤에 왔어요.